찬송가 539장, 찬송 539장 찬양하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동안 추석 연휴로 인하여서 우리가 많이 쉬었죠. 그래서 원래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새벽 예배를 쉬고 그 다음에 오늘부터는 주님 앞에 다시 새벽에 제단을 쌓기로 했는데 또 전달이 안 됐는지 또 참여를 못했습니다. 아마 온라인에서는 참여를 하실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잠깐 말씀을 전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16장 이후로 오늘 21장까지의 그 되어진 일들은 그 아사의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이제 17장부터는 이제 그의 아들 여호사밧의 시대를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라를 경건하게 세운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우상을 제거하고 백성들에게 율법 교사를 보내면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나라가 강해지고 사방 나라들이 두려워하면서 조공을 바쳤죠. 하지만 그의 인생에도 실수가 있습니다. 18장에 보면 북이스라엘 왕, 악한 왕의 대명사인 그 아합과 동맹을 맺어서 전쟁에 나갔다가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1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여호사밧을 이제 책망하셨지만 여호사밧은 다행히 회개를 하고 또 나라의 사법 제도를 다시 세우면서 다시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20장에서는 이제 거대한 주변의 연합군들이 쳐들어왔을 때 그는 바로 전쟁을 돌입하는 것보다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은 그를 친히 대신하여 싸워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1장에 들어가게 되면 분위기가 또 사뭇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던 여호사밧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는데 그는 아버지의 길을 떠나 다윗의 그 길이 아닌 이제 이스라엘의 악한 왕들의 길, 특히 아합의 길을 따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린 그의 삶은 점점 무너지고 그의 통치 말년은 고통과 외로움 속에서 마무리되어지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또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믿음의 유산을 받은 자는 왜 그 길을 떠났을까라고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리에 절망이 아니라 여전히 돌아올 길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자리를 우리가 믿음으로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떤 두려움이나 욕심으로 사람을 밀어내지 않고 주님이 세우신 자리에서 우리가 겸손히 섬기면서 주님의 주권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떠나 무너지는 영역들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셔서 내 안에 있는 에돔이 무엇인가, 또 내 안에 있는 립나가 무엇인가, 그래서 하나님보다 앞세운 그런 교만과 우상을 우리가 주님 앞에 다 무너뜨리고 다 깨뜨려 버리고 오직 주님께 돌이킬 수 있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역대하의 말씀을 보지만 이 말씀으로 주시는 그 경고를 우리가 가벼이 여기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이 순간 우리가 겸손하게 교만함을 물리치고 은혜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새벽에 제단을 쌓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처럼 아버지 우리의 삶의 그 흐름들이 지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개인적으로 봤을 때에 언제나 주님 앞에 돌이키며 주님에 합한 그러한 인생 되기를 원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주님 앞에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 불쌍하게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나 개인적인 뿐만 신앙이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 여호사밧의 그러한 개혁처럼 아버지 하나님 또한 돌이킴처럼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여호람처럼 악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며 오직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우상에 물들어 있는 그러한 여호람이 또한 말년에 그렇게 비참하게 병들어 죽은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대문교회 복된 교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교회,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교회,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온전히 나타내 보일 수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있게 하시고 기도가 있게 하시고 더 서로 섬김이 있게 하시고 또 함께 복음을 나누고 구제하고 선교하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삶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끄럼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인들, 우리 모든 공동체 일원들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상당히 긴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죄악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가족 간의 우애를 나누고 형제 간의 우애를 나누고 또한 우리의 그동안에 살아왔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잠시 쉼을 얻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더불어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환우분들이 있고 또 삶의 여러 어려움과 상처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든 몸을 치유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주님 안에서 회복을 얻게 하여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우리의 인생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늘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주 안에서 새 힘을 얻어 삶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거기에 매몰되어 있지 않게 하시오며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주 안에서 새 힘을 얻어 주님과 늘 동행할 수 있는 복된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홈커밍 데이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그 마음에 전도하고 싶은 자, 초청하고 싶은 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그 영혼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서대문교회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다시 깨어날 수 있는, 다시 새 힘을 얻어서 열심을 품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맡겨진 그런 여러 가지 우리 부서마다에 감당해야 할 일들 서로 간에 잘 감당하고 또 서로 간의 은혜를 나누면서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안에 서로 간에 오해가 없게 하시고, 아버지 안에 서로 간에 이해 충돌이 생겨나지 않게 하시고, 만약 그러할지라도 주의 사랑으로 다시 보듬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오며 주께서 인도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 교회가 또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그러한 귀한 교회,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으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